지역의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필요성과 기대 효과, 또 시민들의 반응을 위주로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떤 과제들이 산재해 있고 또 쟁점은 무엇인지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 최철영 연구단장 자리했고요. 안동대학교 한국문화산업전문대학원 권기창 교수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저희가 시간이 부족했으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행정통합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가장 쟁점이 되는 것은 아무래도 특별법 가능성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현재 대구 경북 통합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특별법이 통과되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구적인 노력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특별법을 만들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시도민들이 과연 특별법 통과될까? 왜냐하면 얼마 전에 군위의성 통합 신공항 특별법 만들어야 된다고 많이 주장했는데 가덕도 신공항은 특별법이 통과됐는데 군위의성 통합 신공항 특별법이 통과 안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데 대해서 많은 의문이 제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세종특별자치시 같은 경우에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제주특별자치도는 국제경제자유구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 대구 경북은 뭐냐면은 자치분권, 균형발전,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한다고 이야기해요. 그럼 이 문제는 수도권을 제외한 모든 지방이 동시에 안고 있는 문제예요.
예.
그런데 대구 경북만을 위한 특별법을 만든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라는 문제에 한번 들어가 봐야 돼요. 왜? 조금 우리는 조그마한 공항특별법도 못 만드는 게 대구의 현실이에요. 지금 우리 현실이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큰 것을 다른 지역을 제외하고 우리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많은 시도민들은 불가능할 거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영남권의 관문인 김해공항을 유치했잖아요. 그런데 대구 경북 통합을 외친 동안에 가덕도 가져가 버렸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는 맹비난을 퍼부었잖아요. 그러면은 경상북도 도청을 옮긴 지 5년밖에 안 됐는데 다시 대구 경북 통합하면 우리는 어떤 비난을 받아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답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하냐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해주고 계신데 반면에 특별법에 대한 연구와 구상은 충분히 되고 있다는 것이 지자체와 공론화위의 입장입니다. 구체적으로 실현 계획이랄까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이루어지는 경우 이 특별법은 우리 권기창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현재 자치분권 및 행정체계 개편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기초지자체의 경우에도 통합을 하게 되면 행정체계의 통합이 이루어지면 그와 관련된 이 법률을 특별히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문제의 내용은 그 특별법 안에 어떤 특례를 우리가 더 많이 받아올 수 있을지, 그게 이제 어려운 문제이죠. 저희는 가능한 한 많은 재정적인 또 행정 국가사무 이양이라든지 또 권기창 교수님 앞서 지난번에 말씀하신 대로 자치경찰이라든지 또 교육자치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많이 받아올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걸 받는 것이 어려울 뿐이지 특별법은 반드시 필요하다. 또 하나 지금 이 가덕도 특별법하고요. 그러니까 이 공항 특별법하고 행정자치단체의 통합과 관련된 특별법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 가덕신공항 특별법은 있어서는 안 되는 그야말로 아주 괴물 같은 특별법이고요. 우리 이 대구 경북 이 신공항의 경우에도 이 특별법을 만들지 않아도 추진될 수 있는 그런 공항입니다. 그런데 가덕도 특별법이라고 하는 괴물 같은 그런 그야말로 유사일에 있지도 않았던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쪽에 막 집중 투자를 하니까 그것 때문에 저희 공항이 제대로 되지 않을까 봐 우리도 특별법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 공항 특별법과 우리 행정자치단체의 통합에 따른 특별법은 별개의 문제이고, 우리 대구경북 행정통합의 경우 그 특별법 안에 기존에도 재정특례라든지 행정권한 이양의 특례라든지 또 의회의 특례들은 이미 인정돼 있습니다. 그 폭을 얼마만큼 더 늘릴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연구를 통해서 최대한 담을 예정이고요. 이 부분은 또 우리 정치권과 시도지사님이 노력해 주셔야 되고 우리 시도민이 뜻을 모아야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공항특별법과는 완전히 다른 사안이다 말씀해 주셨고 어떤 특례를 많이 가져오는지가 중요하다고 해주셨어요. 지금 경북 북부 지역의 경우는 청사 문제를 거론하고 나섰습니다. 통합 청사를 어디에 둘 것인지에 대한 구상이 명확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대구 경북을 통합을 처음 주장할 당시에 경상북도지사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경북은 워싱턴처럼, 즉 행정중심 도시로, 대구는 뉴욕처럼 문화와 경제 중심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와, 그렇게만 되면 참 좋겠네요.
정말 뭐 야심찬 계획이죠.
<laughs> 예.
그래서 통합 공론화위원회에서 첫 번째 1차 발표에서는 이것을 반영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1안은 경북도청을 쓰겠다, 2안은 대구시청을 쓰겠다, 3안은 대구와 경북의 경계에 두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온라인 토론회를 쭉 개최하면서 어떻게 바뀌어버렸냐면은 통합청사를 어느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결정을 하면은 행정 불편이 발생하고 주민 반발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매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경북도민과 대구시민의 숙의 과정을 거쳐서 결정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예. 예, 예.
자, 이 논리대로 하면은 뭐냐면 이 말을 다른 말로, 이건 좋은 말이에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통합청사는 대구에 갖다 놓겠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남쪽이 430만이에요. 북쪽은 70만 받게 되잖아요. 그럼 수기 과정 거치면은 주민 불편 해소하려면 430만이 북쪽으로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당연히 그러 가야 돼요.
그렇네요.
그럼 차라리 그렇게 표현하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좀 더 문제가 되니까 또 연합으로 하겠다, 뭐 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솔직하게 이야기. 그래서 일부 북부 지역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면, 야, 통합청사가 우리 경북도청 쓰겠다는데 뭐가 문제가 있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오면은 문제가 없겠죠. 그러나 왜 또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다음 지사 선거할 때 되면은 청사를 남쪽으로 옮긴다는 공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430만이 북쪽으로 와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약을 그래 채택하면은 또 남쪽으로 가는 거예요. 왜? 우리가 방금 도청을 옮겨놨잖아요. 그런데 또 지사님의 정책이 바뀌니까 통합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경상북도 청사를 북부 지역에 갖다 놔도 다음 지사님이 또 와서 아, 문제가 되니까 난 이 공약 걸겠다.
결국, 예, 예.
그럼 시민이 선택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심사숙고해야 될 문제다. 그래서 대구 경북 통합이 저는 능사가 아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현재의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서로가 상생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교수님께서는 통합청사를 하게 되면 대구에 생길 것이 불보듯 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뭐 지금 결론은 그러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통합청사의 입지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계획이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공론화위의 입장, 반론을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 반론이라기보다 이제 보충 발언, 보완 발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예.
이 권기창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제 저희 기본 안이었습니다. 1, 2, 3안이었는데요. 근데 지금 이 경북도의 경우에도 안동에 청사가 있지만 이 포항에 지금 환동해 본부 동부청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상 이 북도가 그렇게 넓은 지역이지만 지역이기 때문에 두 개의 청사를 두고 있는 것처럼 이제 지역도 더 넓어지고 또 인구도 더 많이 늘어납니다. 505만이 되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 두 개 청사의 그 필요성은 더 절실해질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 북부에 70만밖에 안 되는데 그게 들어올 수 있겠느냐 하는데요. 사실은 이 통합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우리 지역 내의 균형 발전입니다. 그리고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시도민의 공감대와 합의가 필요하고요. 그에 기초한 이 정치인들의 결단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이 두 개의 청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지금 우려하시는 분들을 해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입장을 또 잘 들어봤습니다. 또 아무래도 유례 없는 행정통합이다 보니까 의문점이 많은 것도 사실인데요. 자치단체장 선출부터 국내 통합 실패 사례까지 우려의 시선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공론화위원회에서는 통합이 시대의 흐름이다. 그래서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좀 홍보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그거 들어보면은 처음에 들을 때 저도 솔깃했거든요.
예.
거기 안 넘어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현실로 들어가 보면은 지금 유럽의 사례를 공론에 들고 있어요. 근데 유럽은 우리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최초의 공론에서 일본의 사례를 들었어요.
그렇죠.
일본은 우리와 가장 유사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오사카시와 오사카부의 사례를 들었어요.
예.
그런데 작년 11월 1일 날 부결이 돼버렸어요. 부결이 돼보니까 공론에 다시 뭐라 하냐, 아, 정치적인 문제로 부결이 됐다 그래요. 그래서 거기도 분명히 주민투표를 해서 부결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 대구 경북이 만약에 주민투표로 부결이 되면 우리도 그러면 정치적인 문제로 부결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런지 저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마창진의 사례가 있어요. 마상, 창원, 진해가 우리와 똑같은 논리예요. 서울에 대항하는 메가시티를 만들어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겠다.
그렇죠.
야심찬 계획을 발표해서 인구 150만의 도시를 만들겠다. 통합할 당시에 108만이었어요. 지금은 100만이 무너질 위기였다. 이런 내용도 같이 공개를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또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모든 자치단체가 다 통합하는 것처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 경북까지 통합하는 사례는 없어요. 경기도 같은 데는 오히려 지금 분도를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의 특성에 따라 다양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 마치 우리나라 전체가 통합, 세계가 그런 흐름으로 간다고 하는 것은 조금 가장되지 않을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시도민들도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은 좀 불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예, 무작정 다른 나라나 뭐 다른 지역을 벤치마킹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행정통합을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이 광역지자체의 통합을 어디에서 벤치마킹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이 국가 형태로서 이제 이 중앙 집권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들은 대부분 이제 수도권이 블랙홀이 되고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방 소멸 위기에 노출돼 있고요. 그런 국가로서 이제 프랑스가 대표적이고요. 유럽의 경우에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지방분권이 비교적 잘 돼 있는 나라들은 통합은 하고 있지만 그런 효과나 또 그것들을 크게 목표로 하고 있지는 않고요. 또 성공적인 모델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창원의 경우에는 마산, 진해, 창원이 모인 거 아닙니까? 말씀하셨던 대로 통합될 때 108만, 지금도 100만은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창원 특례시로 인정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만약에 각각으로 나눠져 있었으면 그 세 개의 그 지방 소도시들이 지금만한 인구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이 서울 수도권이 아닌 어느 지역도 인구를 계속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은 없습니다. 또 하나, 대구 경북의 경우에는 중심 도시와 배후 도시 또는 배후 지역의 개념입니다. 굉장히 상승 효과가 클 수 있고요. 마산, 진해, 창원은 고만고만한 소도시 간의 통합이었기 때문에 통합의 효과가 비교적 작은데도 인구 유지하고 이 복지 예산이 무려 36%가 늘었고요. 교통과 관련해서는 버스 노선과 정거장 수가 확 늘었습니다. 서로 연결해서 하나로 교통망을 짰거든요. 그러한 이 좋은 사례들도 있다. 청주, 청원의 경우에는 이 통합 이후 굉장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또 많은 국책사업을 따오고 있고요. 그런 점도 좀 충분히 고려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분명히 좋은 사례도 있다는 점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최근 정치권에서 행정통합을 반대한다는 언급을 근데 했습니다. 이 대구 경북만의 문제가 아니라 행정통합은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라고 했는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반대 입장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인데 교수님 지금부터는 조금씩 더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공론위원회가 주장하는 것이 아까도 설명드린 자치분권, 균형 발전, 그다음에 글로벌 경쟁이잖아요. 이것은 대구 경북만의 문제가 아니고 수도권을 제외한 우리나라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통합을 한다고 이 문제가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예.
그냥 장밋빛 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수도권에 사람이 왜 몰립니까? 일자리가 많고 살기 좋고 의료 문화 혜택이 좋으니까 와요. 그럼 지방에 살면 이런 혜택을 받으면 지방으로 당연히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방에 살면 취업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수도권에 너무 밀집되어 있는 지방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 기업체에서는 지역 인재 할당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꾸로 수도권 인재 할당제를 하면 돼요. 지방에 있는 사람이 다 취업되면 통합 안 해도 다 내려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통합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해도 통합을 해도 수도권으로 계속 올라가요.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지금 우리나라 인구는 출산율이 감소하고 수도권의 인구 집중 현상 때문에 그래요. 통합한다고 해서 인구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속도가 줄지 않아요. 왜? 지금 대구 경우 2개 더 하니까 500만이에요.
예, 예.
나중에 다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통합을 하면은 지금은 경기, 서울, 대구, 경북 3선이라고 하잖아요. 앞으로 20년 되면은 경기, 서울, 충청도, 그 다음에 대구, 경북 될 것 같아요. 왜? 수도권 중심에 있는 도시들만 집중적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행정통합 반대 목소리 더 굳건히 해주셨는데 하지만 지자체장은 오히려 행정통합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함께 만들어가자고 의지를 보였거든요. 이 거센 맞바람 또 어떻게 대응할지 덧붙여 주실까요?
예, 이 거센 맞바람이 여러 군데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우리 지역에서도 그렇고요. 또 이제 중앙 정치권, 또 다른 지역에서도 사실 같이 하자고 하면서도 견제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거든요.
전국적이죠. 예. 예.
아무래도 정치적인 아젠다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지역이 자치분권도 늘리자고 하고요. 또 이 균형 발전, 지역 내에서 균형 발전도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그 지역이 이 세계적인 또 하다못해 우리 국내적으로도 경쟁력을 갖고자 하고요. 그것을 위해서 지금까지 뭐를 했죠? 수도권은 말씀하신 대로 계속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아주 큰 무기, 미사일 같은 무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지역은 계속해서 그냥 칼싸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같은 협력은 칼싸움밖에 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사람은 서울 수도권으로 쭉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이제 대구 경북 통합은 그 미사일 앞에 칼이 아니라 대포라도 한번 만들어 보자고 하는 겁니다. 이 대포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사람들이 좀 더 지역에 정착하고 지역에서 미래를 찾고 또 지역의 경쟁력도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통합이라고 하는 좀 더 근본적인 그런 무기를 갖고 해보자, 이런 노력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중앙에서도 명분으로는 이것들을 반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부든 자치분권을 반대하는 정부가 없고요. 모든 정부가 자치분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좀 더 큰 그릇을 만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겉으로 드러난 것으로는 지금 모든 지역에서 또 정부도 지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단장님의 진심 어린 바람이 느껴집니다. 저희가 지난 1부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행정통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두 분 각각 찬성하는 의견과 반대하는 의견 종합해서 이제 마지막 발언이 될 것 같습니다. 1분 정도 이제 짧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교수님부터 해주실까요?
대구 경북이 상생 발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700년 동안 노력해왔어요.
예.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대구 중심으로, 남북권 중심으로 발전을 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5년 전에 경상북도 도청을 야심차게 옮겨놨습니다. 이제 걷지도 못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다시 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대구 경북을 통합해야 된다 그러면 경북 도청 신도시에 투자한 인적 물적 예산은 누가 보상을 해줍니까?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우선적으로는 경북도청을 먼저 살려놓고 그다음에 대등한 위치가 되거든. 그때 가서 충분하게 논의해도 된다. 경북도청 옮기는데 30년이라는 수기 과정이 걸렸어요. 그러나 지금은 2년 안에 대구 경북 통합을 완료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너무 무리하다. 통합을 해야 된다면 충분한 수기 과정을 거쳐서 하면 되는데 왜 정치인의 목적에 맞추어서 내년도 7월 1일 목표를 정해놓고 가느냐. 경상북도 도청 1995년도에 1순위로 결정되는데도 무산되었어요. 이런 아픔을 겪었어요. 그래서 시도민의 축복 속에서 도청 이전됐잖아요. 그래서 대구 경북 통합도 굳이 해야 된다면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정말 하는 것이 우리가 맞다고 생각될 때까지 충분한 수기 과정을 거쳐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통합론이 아직은 시기상조다. 일관성 있는 발언이셨고요. 단장님도 의견 주시죠.
예. 대구 경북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절실한 문제는 인구와 경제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대구 경북 지역 내에서도 북부 지역이 가장 극심한 지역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북부 지역의 이 시민 또 이 국민들께서는 이 도청의 이전에 대한 많은 불안감을 갖고 계실 거로 생각하고요. 그런데 통합은 신뢰에 기초해야 됩니다.
지금 이 선의의 기초에서 미래를 도모하고 있는데 이 불신의 기초에서 우선 우리 지역이 먼저 살자. 물론 그것도 이 생활의 문제고 생존의 문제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대구 경북 전체의 미래가 만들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이 계획, 선의 믿어주시고 우리 지역 내의 균형 발전으로서 이 북부권에 대한 이 집중적인 발전 계획도 함께 마련하고 있다는 것도 다 설명 들으셨을 겁니다. 대구 경북이 앞으로 더 커나갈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정신의 그 중심, 우리 경북 북부권이 이 맏형 역할로 크게 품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추진 과정 네, 신뢰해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분 의견 잘 들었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 2회에 걸쳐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짚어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